열방의 소리 백다섯 번째입니다. 열방의 소리 이 시간을 통해 선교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전 세계 선교를 위해 잠시 기도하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로 선교에 동참해 주십시오. 중국에 억류 중인 북한 남녀 어린이를 위한 기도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선교신문에 나온 기사입니다. 북송 거부돼 중국 억류 중인 북한의 남녀 어린이들 한국 정부가 구출해달라. 북한 인권운동가 수전 숄티 미국 디펜스 포럼 회장이 이십 일 문재인 대통령에게 중국 내 탈북자 구조 문제를 호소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수전 숄티 여사는 이 서한에서 저는 대통령님께 가장 시급한 문제에 대해 호소하려 합니다. 바로 현재 중국 구치소에 억류되어 있는 북한 남성과 여성, 어린이들의 문제라며 대한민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북한을 탈출한 삼만 삼천 명의 난민을 성공적으로 정착시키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많은 감탄과 존경을 받았다고 말을 합니다. 숄티 여사는 아시다시피 중국은 난민 보호를 위한 국제조약 의무를 계속 위반하고 이들을 북한으로 강제 송환을 해 고문과 징역, 심지어 처형까지 당하게 한다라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북한이 코로나로 이들을 데려가라는 북한의 요청을 거절하면서 이들의 생명을 구할 엄청난 기회가 생겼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녀는 탈북 난민이 북한으로 강제 송환될 경우 처형될 수도 있고 특히 일부 기독교인이 된 탈북 난민은 고문 등 가혹행위와 처형 등 더 큰 위협에 처할 수 있음을 알렸습니다. 또 이러한 탈북 난민 중에는 북한 아이들도 있음을 상기시켰습니다.
숄티 여사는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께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인도주의적 자비를 요청을 하고 이들을 한국으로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부탁을 한다면 중국 구치소에 수감 중인 수백 명의 남녀, 어린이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이어 대통령께서는 북한 출신으로 남한으로 피난을 와 자유 속에서 자신의 길을 선택해 한국에서 가장 정치적으로 중요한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었다. 이제 대통령께서는 탈북 난민의, 탈북 난민들의 생명을 보호하고 그들이 당신과 같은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힘을 가진 사람이 되었다며 탈북 난민을 대신한 이 호소의 진정성을 고려해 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었던 이와 같은 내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국 감옥의 구치소에 수감 중인 탈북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한국으로의 무사 귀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탈북민 사역을 하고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 한국 땅에 정착한 새터민들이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도록, 그리고 한국 교회들이 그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끝까지 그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전 세계를 위한 기도입니다. 첫 번째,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 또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데, 특별히 오늘은 남아프리카 지역에 있는 열 개의 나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보츠와나, 나미비아, 짐바브웨, 모잠비크, 잠비아, 앙골라, 에스와티니, 말라위, 이렇게 열 개의 나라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 나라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두 번째, 전 세계 기독대학생을 비롯 믿음의 젊은이들을 일으키셔서 선교 운동들이 다시 한번 더 일어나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 전 세계에 만 칠천사백사십이 개의 민족 종족 중에 칠천사백십삼 개의 미전도 종족 삼십이억 이천만 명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이들 대부분이 십사, 십창 지역에서 살고 있는데 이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소수이지만 이 지역에서 신앙을 지켜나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전 세계 박해를 당하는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독교를 멸시하는 나라가 백오십일 개 국가가 있고 기독교를 박해하는 나라가 칠십삼 개 국가가 있습니다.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이 팔억 명인데 그 가운데 아주 높은 수준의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 이억 사천오백만 명, 우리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전 세계 모든 곳에 기도의 운동이 다시 한번 일어나도록 젊은 크리스찬들에게 선교의 운동이 일어나며 전 세계 미전도 종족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중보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